자, 우리 책 한 권은 영어로 뭐라고 하면 될까요?
마이너스. A
A book.
A book. 좋아요. 자, 이제부터 아시는 분은 부저를 누르고 맞춰주시면 되겠죠? 네, 혜연이.
A
네, 책 한 권은 뭐라고요?
A
다 같이 a book.
A
A book.
A
예, a book. 이렇게 써야 돼요. A book.
A
아주 잘했습니다. 다음 집 한 채. 도현이.
A house.
그렇죠. A house. H O U S E까지. A house.
A house.
그렇죠. 다음 한 명의 소년. 승우.
A boy.
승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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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우.
A boy.
번호가 a, a boy.
Boy.
다 같이 a boy.
A boy.
예, 그럼 한 명의 소녀는요.
A
세훈이. A, 예, a girl.
Girl. 아,
자, a girl.
A girl.
A girl.
A girl.
우리 다른 친구들한테, 아직 안 한 친구들한테 양보 좀 해주세요. 자, 네, 코 한 개.
아, 어, A nose.
네, 시우. 그렇죠. A nose. 자, N자 쓸 적에 이렇게 써야 돼요. 알겠죠?
네.
요 N하고 요 H하고 키가 다르죠, 여기가요.
네.
알겠죠? A nose.
A nose.
A nose.
A nose.
잘하셨고요. 코 한 개. 다음 눈 하나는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시오가 아직 안 했죠?
네.
시오 눌러주세요. 예, 눈 하나.
어, I.
뭐라고요? An.
I.
그렇죠. An eye.
이거 해야 돼.
자, 이제부터는 모두가 잠깐만요.
아, 이거 아는데. 뭐야?
선생님이 말하면은 눌러주세요.
네, 했잖아, 쳐요 그냥.
책 여러 권.
Book.
예, books. B O B O O K S.
예.
Books.
Book.
Books.
Book.
여러 개의 집. <clears throat> 시우.
House.
How.
Howdy. 아니요. Howdy.
How.
Howdy.
Houses.
House.
그렇죠. Houses.
House.
자, 다 같이 발음해보세요. Houses.
Howdy.
Houses.
Howdy.
Houses.
Howdy.
Houses.
Howdy.
집들은 영어로 뭐라고요?
Howdy.
그렇죠. 자, 다음은 소년들입니다.
아, 뭐해 있어요. 나 안 눌렀어.
누구죠? 예, 승우.
Boys.
그렇죠. Boys.
Boys.
Boys. Boys.
Boys.
다음, 소녀들.
Girls.
Girls. 세훈이 girls. G I R L S. Girls.
Girl.
코 여러 개.
Noses.
Noses. 그렇죠. Noses.
Noses.
No.
예, 좋아요. 다음은 눈들.
I.
Eyes. 안 한 사람들도 있으니까.
시호 안 했어요.
자, 예, eyes.
시호는 너무해요.
Eyes.
I.
넘어갑니다. 지금 그러고 있을 데가 없어요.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씨이오한테 한번 먼저 기회를 주겠습니다.
예. The book.
예. 어? 선생님 문제도 내기 전에 답을 말씀하시네. 그 책은 뭐라고요?
The book.
The book.
The book.
The book.
The book.
아주 잘했고요. 혜안이도 아직 안 했죠?
보지 못했어요.
혜안이. 예, 혜안이.
전디야.
혜안이한테 먼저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자, 눌러주세요. 그 집.
The house.
그렇죠. 뭐라고요? 다 같이.
The house.
한 번 더.
The house.
The house.
The house.
그 집이죠. 다음, 네, 그 소년.
The boy.
The
Boy.
boy. 누굽니까? The boy. 네, 도현이가 맞췄군요. 잘하셨고요. 다음. 예, 그 소녀.
The girl.
The.
The girl.
어, 잠깐만요.
The girl.
이건 반칙이에요. 예, 다른 사람 말하고 때 뚝뚝뚝뚝 하고 있으면 답이 잘 안 들리죠? 예, 누르지 않기.
The girl.
The, the girl.
The girl.
The girl.
The girl.
아주 좋아요. 다음은 그,
Ah.
예, 승우, 그 코.
The no.
그렇죠. The nose.
No, you no.
잘하셨고요. 다음은 그 눈.
The eye.
예, 도현이.
The eye. 반점.
D,
I.
I. 자, 좋아요.
아.
D, I. 예, 그 책들.
The book.
그렇죠. The books.
The book.
The books.
Book. Book.
예, 그 집들. 태연이, 바르게 앉아주세요.
왜요? 너잖아.
네.
저 하우지.
The houses.
아버지.
자, 이번에는 앞줄에 있는 우리 친구들에게 기회를 좀 드릴게요. 우리 뒷줄에 있는 친구들이 워낙 잘 빨리 눌러죠?
네.
예, 그래서 점수를 많이 얻었으니까 이제 앞줄에 있는 친구들한테 기회를 좀 드리겠습니다. 자, 어, 아직이요. 앞줄에서도 우리 혜안이 먼저 하겠습니다. 혜안이 눌러주세요. 예, 그 소년들.
The boys.
그 소년들.
The boy.
The, the boys.
Boy.
다 같이 the boys.
The boy.
자, 혜안이 더 큰 소리로 the boys.
The boy. P.
The boys.
The boy.
잘하셨어요. 다음은 시호.
The girl.
네. 그 소녀들.
The girl.
The, the girls.
Girl.
여러분 이거 혹시 안 보고 쓸 줄도 알아요? 아직은 거긴 아니에요? 네, 좋아요. 그러면 그 코드를 쭉. 네.
The nose.
The 그렇죠.
Nose.
Noses.
The nose.
다 같이 the noses.
The nose.
The noses.
The nose.
자, 모두에게 기회가 갔습니다. 준비됐죠?
네.
그 눈들.
아유.
우와.
The eye.
The eyes. The eyes.
선생님, 그때 이연속 안 되지 않아요?
네. 어? 이연속 했어요?
잠깐만.
아, 이연속 안 되는데. 아.
왜?
자, 그러면 다른 친구가 눌러주세요.
왜? 안 되네. 아, I.
The eyes.
D I.
다 같이 the eyes.
D I.
예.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가기 전에 선생님이 복습을 한번 더 할 거예요. 자, 이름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죠?
네.
이름을 가지고 있는 걸 두 글자로 뭐라고 부르나요?
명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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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눌렀어요.
아, 예, 승우.
명사.
명사지요. 잘하셨어요. 자, 다 같이 명사.
명사.
명사는 무엇을 나타낸다고요?
명사. 아, 맞다.
명사는 뭐?
이연속 안 되지?
예. 명사는 뭐?
네?
명사는 뭐?
물건. 이름.
아, 이름.
이름. 아, 틀렸잖아요.
이름이죠.
근데 왜 다시 봐줘요?
아, 그래도 끝나기 전에 대답을 했어요.
명사는 아, 모르 눌러.
자, 코 여기 잘 덮고. 자, 다시 나갑니다.
이름이 어이가 없죠. 임세현
잘 들어야 돼요.
임세현 눌러 있어요.
코 한 개.
선생님, 시은이 곧 줌으로 들어올 거예요.
네.
저기 저기 지금 누가 눌렀다던데? 세훈이 아이.
코 한 개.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아, 까먹었어요.
코 한 개, 코.
아, 나 안 되는데 이연속 이연속. 어, 승우.
네.
건노.
어, nose.
아,
그러면 준비됐죠?
네.
남자아이 한 명.
네. 어, boy.
그렇죠. 음, 여자아이들.
아, 저
아니, 이연속 안 되고요.
여자아이들이요. Girl.
그렇죠.
예.
그 남자아이.
그래요? Boy.
야.
Boys.
그 남자아이.
아, 더 boy였어, 더 boy였어. The boy.
아, 그 남자아이.
The boy.
더.
Boy.
아, 예.
Boy.
The boy.
The boy.
The boy.
The boy.
남자아이 한 명이었어요.
The boy. 또 남자아이.
자, 다음 준비됐나요?
네, 나 이제 지금
예.
난 땡.
그 집!
The house.
그렇죠, the house. 혜안이 먹는 거 선생님 주려고 꺼냈어요.
이거 뭐해? 저 안 눌렀어.
자, 다음 거 보세요. 이름을 나타내는 건 명사였죠?
네.
이름이 지금 아닌데. 자, 어, 여기 뭐라고 쓰여져 있어요?
대명사.
대명사, 그쵸?
예, 눌렀어요.
네.
예, 대명사. 집중, 대명사.
대명사.
근데 뭐냐? 명사 대신 쓰는 말.
대신 대신에 쓰는 말.
명사 대신 쓰는, 다시 한번, 누구 대신이요?
말. 명사.
명사 대신 쓰는 말을 뭐라고 그런다고요?
대명사.
대명사. 대명사.
대명사.
대명사.
대명사.
자, 대명사는 누구라고요?
명사 대신 쓰는 말.
누구 대신 쓰는 말?
명사 대신.
명사 대신 쓰는 말을 뭐라고 부른다고요?
대명사.
대명사예요. 이따 퀴즈에 나가니까 잘 준비하세요.
아, 누른 거. 누른 거. 세원이 눌렀어요.
자, 그러면 집중. 명사 대신 쓰는 말을 시호야 찾아볼 거예요. 자, 동그라미 쳐볼 거거든요.
나.
준비됐습니까?
네.
예. 자, 나는 대명사일까요?
네. 아니요?
나는 뭐 대신 쓰는 걸까요?
세원 또 이거 퀴즈 아니었어요?
자기 이름 대신 쓰는 거. 지금 퀴즈 아니고요. 자기 이름 대신 쓰는 나, 대명사예요.
이거네.
알겠죠?
이거네.
자, 나는 대명사예요. 동그라미 쳐주시고. 자, 그럼 나무는 뭘까요?
명사.
명사죠. 그들은요?
대명사.
대명사. 그렇죠. 이것도 대명사인 거예요.
네.
다음, 나무는 명사.
나무는요?
이름이니까. 저것은요?
대명사.
그렇죠. 이것도 대명사예요.
네, 지역해주세요.
저것도.
선생님, 저 펜, 통.
자,
저는 공부하다고
아니죠. 꿈은요?
지역 아니에요.
꿈은?
아니에요.
아니죠. 꿈은 명사죠. 공부하다는요?
아니에요.
대명사일까요?
아니요.
아니죠. 이것도 동사예요. 뭐 공부하는 거. 다음, 너는요?
명, 아, 이거 내 대명사.
대명사죠. 상대방 이름 대신에 너라고 부르는 거니까요. 알겠죠?
네.
이름 대신 쓰는 말을 뭐라고요?
대명사.
그렇죠. 명사 대신 쓰는 거, 이름 대신 쓰는 거 대명사입니다. 알겠죠? 숙어는요?
명사.
명사. 알다. 동사. 이성계.
명사.
이성계가 누구예요?
동사. 아니, 명사. 명사. 명사.
명사예요. 조선 알아요? 조선?
네. 네.
예, 조선을 건국한 왕 이름이 이성계예요. 자, 그것!
대명사.
대명사 맞아요. 네. 시은아! 시은아, 같이 해요. 자, 졸리는 뭐예요? 네. 지금 책 팔 쪽 펴시면 돼요. 팔 쪽. 네, 졸리는 명사일까요? 대명사일까요? 아, 아, 이거는 형용사.
명사. 대명.
뭐라고요?
형용사.
예. 책상은요?
명사.
명사. 소리.
명사.
아픈. 형용사. 그것들.
대명사.
예, 얘도 대명사예요. 잘하네. 유관순.
대명사. 명사.
명사. 우리.
대명사.
대명사. 우리 이름 대신 다 같이 쓸 적에 우리 하면 되죠? 대명사고요. 여자.
대명사.
아, 여자는 대명사가 아니라 명사예요.
명사. 이응 키읔 자우가.
자, 그러면 그 남자는요? 그.
명사.
명, 대명사죠. 희망.
명사.
명사. 팔다.
명사.
동사. 슬픈.
명사.
형용사. 이것.
대명사.
대명사. 저 이것.
아, 뚜껑 하나 줬어.
남자는?
명사.
그렇죠. 다음에 그녀.
명사. 대명사. 대명사.
대명사. 그 여자 이름 대신 쓰는 거. 그녀는 뭐 좋다. 지우개.
명사.
명사. 걷자.
명사.
동사. 동작이 나타나는 건 동사예요. 너희들.
대명사.
그렇죠.
나 형용사인 줄 알았어.
대명사죠, 너희들. 타다.
동사.
동사. 어우, 잘하네.
근데 이거 펜 뚜껑이 사라졌는데.
어, 좀 이따 찾아보기로 하고요. 다 쓰셨나요?
선생님, 윤서연이는 이거 간장 시켜주세요.
여기. 예, 이거 동그라미 다 쳤어요?
네.
우리 대명사만 그럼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봐요. 자, 선생님 따라서요. 나, 그들, 저것, 너, 그것, 그것들, 우리, 그, 이것, 그녀, 너희들.
나. 그들. 저것. 어. 그것들. 우리. 그. 것. 그녀. 너희들.
이런 게 뭐라고요?
대명사.
대명사는 누구 대신 쓰는 말?
명사 대신.
명사 대신. 어, 너무 잘했어요. 명사 대신 쓰는 말을 뭐라고 부른다고요?
대명사.
이름을 나타내는 건 뭐라고 그랬죠?
명사.
그 이름을 나타내는 명사를 대신 쓰는 말?
대명사.
왜 이렇게 잘해요?
선생님, 저, 저거 계속 쓰고 있는데.
네. 아, 자, 보세요. 영어에도 대명사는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있어야 말을 하겠죠?
네.
예. 선생님 따라해보세요. I.
I.
이거 무슨 뜻이지? 나는 해보세요. 나는.
나는.
예. I는 나, 는이라는 뜻이에요. 나는 까지 붙여야 돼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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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I.
그러면 you는 뭘까요?
너.
너.
는.
그렇지, 시오. 자, 너는 영어로 뭐라 하면 돼요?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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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시은이도 집에서 큰 소리로 따라해 주세요. You.
You.
I.
I. You. You. I. You. I. You.
자, 자기를 가리키면서 I.
I.
옆 사람을 가리키면서 you.
You.
다시 한번 I.
I.
자기를 가리켜야죠. I.
I.
You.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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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I.
너는.
You.
나는.
I.
너는.
You.
나는.
I.
나는.
You.
나는.
I.
나는. 너는.
You.
너는.
You.
너는.
You.
좋아요.
선생님, 이따가 우리 풍선 돌리기 하면 안 돼요?
풍선 돌리기 이거 그거 정말 이거 대단해. 그럼 이거 이거 여섯 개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아, 이거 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
여섯 개 아닌데요?
여섯 개, 여덟 개인데 이거 어떡하지? 우 적어보세요. We.
우리.
We는 뭘까요?
우리.
우리. 우리.
네.
네. 써주세요. We.
우리.
We.
우리.
자, 우리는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 중에 우리가 아닌 건 몇 명일까요?
네 명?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중에 우리가 안 되는 거.
한 명!
그렇지! 한 명은 혼자죠?
네.
그러면 나는 그래야 되겠죠?
네.
아니면 상대방이면 너는.
네.
그런데 같이 우리는 영어로
우리. 우리는
어떻게 읽더라?
왜? I.
We
아, 우리는 너는 We.
We.
아.
<laughs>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We.
I, I, I.
I. I. I.
너는 뭐라고요?
아빠는?
You.
You.
자, 우리는 우리는 We. I, U, we.
I U
I, U, we.
아빠는 것 같은데?
I U E I U E I U V
I, U, we. I, U, we. 자, 다시 한번. I, U, 우리, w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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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I U U V V V V V V
I, U, we.
I U V.
자, 그럼 우리말로 선생님이 하면, 우리말로 선생님이 하면 여러분들이 맞추는 거예요.
아빠는 U
나는,
I
I I U
너는, 우리는,
U
V V U
우리는, 너는, 나는.
I.
어, 너무 잘해요. 자, 아, 이거 아빠는 남자예요, 여자예요?
아빠는
남자
남자죠?
남자는 남자는 boy.
그래서 이게 남자는이 아니고 그는이에요. 남자. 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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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예요, he, he.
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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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
He는 남자 한 명을 나타낼 때 쓰는 거예요.
he
아빠도 되고 형도 되고 오빠도 되고 남동생도 되고 아기도 되고 남자면은 됩니다. 시호야, he, he, 시호야,
he he. 진짜 자요. 중간에
시호 앉아요. He.
he
그는?
he
자, 그런데 여기는 그러면 엄마를 포함해서 여자 있죠. 그녀는 뭐라 그러냐? 어허, 엄마한테 그렇게 말할 거예요? 그녀는 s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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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 she, he.
she she he she she
아이, 또 그게 더 웃겨.
아
자, she, she.
she
<laughs> 애기 때 생각이 나나 봐요, 갑자기. 자, he, she.
he she.
그리고 자, 나무같이 이거 물건이죠.
네.
그것은 할 적에는 오?
이
어떻게 알았어?
이
이야, it, it.
이 이
엄청 잘하네, 여러분들. 자, 그녀는 he, 그녀는 그것은
she he. 왜 자꾸 우냐고 저게.
이게 그렇게 재밌어요? She 하니까 갑자기 화장실 생각이 나요? <laughs> 자, he, she, it, it,
he she 이
it.
이 He.
She,
He.
he. 나는은 뭐였죠?
I.
그렇지. 너는?
You.
우리는?
We.
자, 거의 다 왔네. 그러면 다시 한번 말해주세요.
아니,
그는?
He.
어, 맞아요. 그녀는?
She.
어, 그것은?
He.
어, 너무너무 잘해.
근데 대변이 아닌 He.
그는? 그는? 그녀는?
She.
그것은?
He.
아, 너무 잘했어요. 자, 그러면, 자, 여기 그림에 보니까 사람들이 있죠?
친구들인 것 같아요.
사람들이 있죠?
네.
예, 그들은 뭐라고요?
그들은
그들은 영어로 they, they.
네. 네.
자, 그런데 여기는 보니까 나무들처럼 물건들이 많을 적에는 그것들은이라고 그러죠?
네.
그것들은. 근데 영어로는 어때요? 영어로는 둘 다 they.
네.
여기도 they, they, they.
네. 네. 네.
승우요, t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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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y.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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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것들은 they. 그들은 그것들은 그들은 그것들은 그들은 그는 그녀는 그것은 it. 그것들은 그들은 그것들은 그들은 그는 그녀는 그것은 어, 준 어서 오세요. 많이 늦었네요. 자, 다음. 자, 나는 I, 너는 우리는 어, 너무 잘하네.
I. You. We.
우리는
We. We.
너는
You.
나는 그는 그녀는 그것은 그것들은 그들은.
I. He. She. It. They. They.
좋아요.